추가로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?
아유, 됐습니다. 아, 추가로 음, 이제 그 비대위와 관련해서 이제 비대위를 일단 출범시켰는데, 이 비대위가 출범한 것 자체가 문제 해결을 담보해 주는 건 아니거든요.
네네.
이 비대위 구성이 어떻게 되고 또 비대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우리 당이 직면하고 당면하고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도 있지만 거꾸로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서 이제 비대위를, 비대위원장을 어떤 분을 세우고 또 비대위원을 어떤 분들을 세우느냐, 또 비대위의 역할과 기능이 어떻게 되느냐, 어, 또 비대위의 활동의 전제 조건이 뭐냐, 이런 거에 따라서 어, 이렇게 음, 갈릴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 비대위가 전당대회를 전제로 하는 비대위는 안, 돼, 안 됩니다. 이거는 전당대회에서 비대위가 조금 활동하다가 전당대회에서 새 대표를 뽑는다는 걸 전제로 하면은 비대위가 출범하는, 그러니까 전당대회를 전제로 한 비대위면은 비대위가 출범하는 순간부터 당은 쪼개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건 왜냐하면 이 비대위가 법적으로 살아있는 대표의 복귀를 봉쇄하는, 차단하는, 결과적으로 그 축출하는 그 역할을 막, 맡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당은 쪼개지게 돼 있는 거고. 그래서 비대위, 전당대회를 전제로, 비, 전당대회를 추진하는 비대위에서는 안 된다. 전당대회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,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, 불법이기 때문에 법적인, 법적으로 살아있는 당대표를 축출하는 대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, 그런 전당대회를 열기 위한 비대위는 당연히 또 안 되는 거고. 그래서 비대위의 기, 그 활동 기간은, 어, 비대위 구성은 일단은 저는 위원장은 당 밖에서 찾아봐야 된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우리 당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에, 당 내의 모든 사람들은 이런 분란의 사태의 당사자예요. 어떤 분들은 그 당사자 한 편이에요. 한, 어느 한쪽에. 분란의 당사자고, 분란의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은 어쨌든 그런 분란이 일어나는 걸 예방을 못, 예방하거나 또는 분란이 일어난, 일어난 걸 이제 해결해서 해결, 그 비대위 같은 게 출범하지 않아도 되도록 하는데 아무 역할을 못 했어요, 우리가 다. 일종의 방관자 비슷하게 되어 있었고.
그러니까 책임자 아니면 방관자인 거예요. 우리 당내 인사들은 넓게 보면. 그분들이 가운데 누가 그 비대위원장이 된다는 거는 그런 측면에서 그건 전 적절하지 않다고 보는 거고, 그렇게 되었을 때 비대위가 어, 이 문제 해결을 해내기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는 거고, 그래서 어, 당 밖에서 당내의 이해관계에서 이제 벗어나 있는 분, 어느 한 편도 아니, 어느 편도 아닌 분, 그리고 당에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 변화와 개혁에 대해서 상징성이 있고 또 국민적 신망이 있는 분을 비대위원장으로 모시고, 그 대신에 비대위원회는 우리 당의 경험이 많고 경륜이 있는 중진들이 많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옛날에 김종인 비대위원장 그 처음 그 비대위원장 맡았을 때 비대위원 인선할 때 제가 그게 한 이 년 전이죠. 비대위원을 화초, 어, 관상용 화초 같은 사람들을 앉히면 안 된다. 그냥 아무 역할도 못하는 사람들 앉혀놓고 자기가 그냥 모든 걸 다 휘두르는 그런 체제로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결국 그래 가더라고요. 이번 비대위원 절대 그래 하면 안 됩니다. 한 분 한 분, 비대위원 한 분 한 분이 정말 확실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정치를 알고 당을 알고 당의 문제점을 알고 또 대안도 있고 한 그런 경험과 경륜이 있는 분들로 비대위원을 채워야 된다고 보고, 그 과정에서 결국 이제 당의 이 중론이 모여가지고 비대위가 구성이 될 텐데, 그 중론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사욕을 절대 개입시키면 안 된다고 봅니다. 우리 편 뭐 심기, 뭐 또 우리가 이렇게 뭐 비대위를 주도하겠다, 뭐 우리 계획대로 끌고 가겠다, 이런 사욕, 사리사욕을 절대 개입시키면 안 되고, 그런 그 개입되는 걸 철저하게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